구독 구독
갔으면 좋겠다 제발.
술 뭐야 나 줘봐.
나무.
알람 설정
구독.
알람 설정.
뭐 다 갖다 붙이 찍고 있습니까 진짜로?
찍고 있다.
아 진짜로? 잘 나왔습니까? 머리 좀 머리 좀 괜찮고 영상 보니까 얼굴이 완전 <laughs> 창 나가지고 제가
어, 어, 어. 어. 그거를 왜 영상 때문이라고 생각해?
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이 하신 공통적으로 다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.
야, 자, 하지 마라. 그 하지 마라.
예.
하지, 알았다. 하지 마라. 시작해.
뭐, 뭐 하란 말입니까? 뭐 어쩌 하란 말입니까?
그럼 너가 오프닝 해줘.
뭐가 나를 갑자기?
너가 해줘. 어, 어.
네, 커팅.
갑자기? <laughs> 내가
3개월 전에 한번 찍고
재초대됐지.
오늘 틴터윤 채널 구독자 이벤트 때문에 후 빠밤
텐션 진짜 못 참아주겠다 진짜. 구. <laughs> 자 이벤트 이제 할 건데요. 100명 날 찍어야 되지 않습니까? 100명 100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? 100명
못 알아볼 수도 있어.
어.
기니피그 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
해볼 수준인데 지금.
코로나 걸려서 그렇잖아.
아씨 나가 나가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거기 와서
바이러스는 없어.
구독자 이벤트 할 겁니다. <laughs> 구독자 이벤트 할 거고요. 어.
아 구독자 이벤트만 지금 한 다섯 번 얘기한 것 같은데.
한 100, 자꾸 자꾸 기침하는데 거슬리네 진짜. 아 안녕하세요 썬팅 포항 넘버 썬팅 썬팅하는청년 틴터윤입니다. 구독자 곧 100명 되거든요. 어 이벤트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이건 자체적인 쿠폰이거든요. 제가 한 50만 원짜리 상당 이제 쿠폰으로 제가 드려요. 예.
나도 나도 해야지.
아니 회색 회색 차 아니었나?
하트 썬팅 돼 있는 흰색 SM6 흰색
미쳤나? 아 왜 얘기 왜 흰색이라 해야지 왜 색인 줄 아는데.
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흰색 SM6 하트 썬팅 되어 있는 차량 제외입니다. 그 다음 이제 블랙박스 두 분 제가 드릴 거예요.
와.
그 다음에 이제 PPF 이제 생활보호 패키지, 뭐 도어컵, 도어엣지, 주유구, 뒷범퍼 리드 이렇게 4종 요것도 제가 두 분 드릴 거예요.
와.
예, 그렇게 해서 총 다섯 분 정도 이제 추려서 이제 드릴 건데 이제 인증해 주시는 방법은 이제 구독이랑 이제 알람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스크린샷이라 해야 되나? 이 스, 스, 뭐 스크린샷 그래요? 뭐라 그래요?
스크린샷.
스샷?
그냥 캡처라고 해요.
아 캡처 캡처 해주셔 예, 캡처 해주시고 이제 뭐 인스타 DM으로 이제 전화번호랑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.
화면 캡처.
그게 인스타 DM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문자로 그냥 제 번호로 그냥 보내주시면 돼요. 그 어, 차후에 당첨되시고 난 후에는 이제 시공 날짜는 이제 저랑 협의를 해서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나도 참가해도 돼, 그럼?
물어봐. 여기 사장님한테 물어봐.
가능하죠.
오.
야 나는 왜 안 되냐?
대신 좀
<laughs> 미친놈이야 이거.
이게 모든 분들한테 이제 평등하게 이제 뭐 예.
가지고 간다. 안 평등하잖아 미친놈아. 너 할 말 없어?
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
어.
아.
와
구독, 구독, 좋아요.
아니지 한 글자씩 하는 거지.
구독, 좋아.
요.
알람 설정.
같이 해.
나는 그래도 위험이 있기 때문에
무슨 위험인데 좆도 그런 거 없잖아. 빨리 해라.
포항 썬팅.
틴터윤.
잘한다. <laughs> 역시 유튜버들은 틀리네. 뭐 어떻게 한다고요?
구독.
구독? 진짜.
세 글자 어떻게 가르쳐줘.
좋아 구독 구독 좋아요 이거지 말인데.
아니지. 그건 옛날 너무 옛날 옷이.
어, 좋아요.
구독
좋아요.
좋아요
알람 설정.
그만하라고.